안녕하세요. 얼마 전 집안에 시끌벅적한 일이 있어서 이렇게 글을 써보네요. 저는 29살 회사원이에요. 일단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들은 친척들과 어떻게 지내세요? 아무래도 근처에 살지 않는 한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만 만나는 친척들과 친하게 지내는 경우는 드물다고 생각은 합니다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좀 심각합니다. 아빠는 삼형제 중에 둘째로 태어나 좋은 건 형과 동생에게 모조리 뺏기며 살았다고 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 두 분 모두 완전히 고지식하고 옛날 사고방식에 사로잡힌 분들이거든요. 그러니 장남은 집안의 기둥이라고 있는 재산 없는 재산 다 털어 이것저것 밀어주고 막내는 또 이쁘다고 온 집안의 사랑과 관심을 독차지했죠. 결국 중간에 끼인 아빠는 이도저도 아닌 상태로 온갖 희생을 강요당하며 살았는데 당시에는 그게 불합리할 줄도 모르고 응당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답니다. 그렇게 아빠는 훗날 대학교도 혼자 벌어서 졸업을 했죠. 그래서 남들은 4년이면 졸업할 학교를 중간중간 알바로 학비 버느라 5년이나 걸렸고요. 그에 비해 큰아빠는 대학원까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지원해 주셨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 막내인 작은아빠 역시 학비는 물론이고 졸업하고 회사 다니다 사업한답시고 일을 벌이셨는데 그 돈까지 할아버지의 도움을 받았대요. 뭐 듣기로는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땅 일부를 팔아서 사업자금을 대주셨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그것도 딱 1년 만에 말아먹었답니다. 아무튼 제게 있어서 친척들이라고 하면 큰아버지네와 작은아버지네밖에는 없어요. 엄마는 외동이시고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두 분 모두 제가 태어나고 얼마 안 있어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니 큰아빠와 작은아빠가 제게는 유일한 친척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전 어릴 때부터 두 분 다 정말 싫었어요. 그때는 나이가 어려 아빠가 어떻게 자랐는지는 아예 몰랐던 상태였는데도 큰아버지나 작은아빠 모두 은근히 우리 부모님과 저를 무시하는 게 느껴졌거든요. 솔직히 여러모로 저희 집안이 딸리는 건 맞아요. 일단 대학원을 나와 대기업을 다니는 큰아빠와 잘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어디 가서 사장님 소리 듣고 사는 작은아빠에 비해 저희 아빠는 영세한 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계셨거든요. 거기다 큰엄마 작은엄마 모두 대졸입니다. 저희 엄마는 고졸이시고요. 당연히 가정 형편도 차이가 많이 났죠. 출발선 자체가 달랐던 아빠는 제가 알기론 누구보다도 성실하게 일하셨습니다. 엄마도 제가 어릴 땐 집에서 하는 부업을 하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려고 하셨고 그 후에는 안 해본 일 없이 닥치는 대로 돈을 벌어 살림에 보태셨어요. 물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쭉 일을 하셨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아빠와 작은아빠네와는 차이가 많이 났던 것 같아요.
명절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생신날에 한 번씩 모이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그렇게 자랑 배틀이 시작됩니다. 남자들은 남자들대로 무슨 골프를 배운다느니 얼마 전에 차를 뽑았는데 뭐가 마음에 안 든다느니 순전히 자기가 얼마나 잘 사는지 알리고 싶어 안딸난 사람처럼 떠들어댔고 큰엄마 작은엄마 역시 마찬가지였네요. 어린 제 눈에도 둘 다 얼마나 화려하게 입고 들어오는지 누가 보면 패션쇼라도 하는 줄 알 정도였다니까요. 그리고 백화점에서 뭘 샀는데 생각보다 품질이 별로다라거나 어디 음식점이 비싸긴 해도 서비스 좋고 음식 맛도 장난 아니라는 둥. 하여튼 침까지 튀어가며 시끄럽게 떠드는데 언제나 마무리는 자신들이 메고 온 명품 가방 자랑이었죠. 그에 비해 아빠와 엄마는 묵묵히 집안일을 하거나 아니면 저와 시간을 보내곤 하셨어요. 제 또래 사촌들도 있었는데 걔네들도 자기 부모들이랑 똑같더라고요. 매번 뭘 그렇게 새로운 장난감이며 인형들을 잔뜩 사가지고 오는지 그거 가지고 시끄럽게 놀거나 아니면 저한테 자랑하기 바빴네요. 행여라도 제가 한번 만져보자고 하면 절대로 안 된다고 니네 아빠한테 사달라고 하라는 말에 어린 저는 상처를 많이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왜냐하면 그때부터 이미 저는 우리 집이 가난한 편이라는 걸 인지하고 있었거든요. 일 끝나고 집에 와서 자기 전까지 대부분의 시간을 저를 위해 쓰는 아빠와 엄마가 왜 일을 쉬면 안 되는지, 그리고 제가 가지고 싶다 이야기를 해도 어째서 흔쾌히 사주지 못하는지 어린 저는 어렴풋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기들 자랑만 하는 친척들 하나하나 미웠는지도 모르겠네요. 게다가 제가 좀 더 커서 아빠만 제대로 된 지원을 못 받았다는 사실을 알고부터는 친척들에 대한 미움은 더더욱 심해졌죠. 그 중에 가장 미웠던 건 바로 할아버지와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야 돌아가신 지 꽤 되었으니 제외하고서라도 새아들에게 공평하게 지원해주지 않은 할아버지를 얼마나 원망했는지 몰라요. 특히 사춘기 때는 대놓고 아빠 엄마에게 할아버지 집에 가기 싫다고, 지금 우리가 큰아빠 작은아빠에 비해서 못 사는 게 전부 다 할아버지 때문인데 내가 왜 가야 하냐고 떼를 쓰다 혼난 적도 있네요. 사실 아빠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따질 때마다 대답을 못 하십니다. 틀린 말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꼭 엄마가 중간에 나서서 저를 혼내시죠. 우리가 비록 부자는 아니지만 빚 안 지고 먹고 살 만큼 돈도 벌고 있고 조금만 더 모으면 집도 살 건데 뭐가 그렇게 불만이냐고 하시면서 기어코 할아버지 집에 갈 때마다 저를 데리고 가셨어요. 그러면 전 죽을 맛이었죠. 왜냐하면 할아버지 집에 가봐야 또 재수없는 사촌들과 큰아빠 작은아빠의 자랑질을 들어야 하니까요. 하지만 사춘기가 지나고 대학에 들어갈 때쯤 저는 조금 철이 들기 시작했고 세상에 행복하기 위한 조건이 꼭 돈만 있는 건 아니구나라는 걸 저희 아빠 엄마를 통해서 깨닫게 되었죠. 비록 경제적으로 넉넉한 적은 없었지만 돌이켜보면 단 한순간도 행복하지 않았던 적이 없었더라고요.
늘 아빠와 저를 위해 뒤에서 묵묵히 챙겨주시는 엄마와 그런 엄마의 노력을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알아주던 아빠는 제 앞에서 한 번도 싸우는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 물론 제가 없는 자리에서는 달랐겠지만 최소한 자식이 보는 앞에서 언성을 높이거나 말다툼을 하지 않으셨던 아빠와 엄마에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제가 유아교육학과를 졸업했거든요. 그렇다 보니 아이들 육아에 대해 깊이 있게 공부를 했는데 어린아이들에게 가장 치명적인 게 바로 부모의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더군요. 아이 앞에서 심하게 싸울수록 그 아이는 모든 책임을 자신에게 돌리고 죽을 만큼의 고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유아교육학을 배우면 배울수록 자연스레 저희 부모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더 이상 돈이 많지 않다는 이유로 신세한탄을 하거나 부모님을 원망하지 않게 되었죠. 거기다 아빠가 엄마에게 잘하는 데는 지난 과거에 있었던 일이 크게 작용했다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바로 집을 구할 상황이 안 돼서 3년 정도 합가해서 살았던 모양이에요. 그런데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주 고리타분한 사고방식에 젖어 계신 분들이라 엄마에게 시집살이를 꽤나 시켰어요. 좋게 말해도 될걸 마치 하인 부리듯이 막대하는 건 기본이고 애 못 가진다고 구박하고 살림 서툴다고 구박하고 정말로 사사건건 힘들게 하셨다는데 정작 그때의 아빠는 부모님께 아무 말도 못하는 사람이었답니다. 요즘 말로 중간 역할 따위는 아예 못했던 거죠. 그러다 겨우 돈 모아 분가하고 저를 낳아 키우시면서 아빠는 과거에 자신이 얼마나 잘못되었었나 뼈저리게 반성을 하셨다고 하시더군요. 막상 딸을 길러보니 자기 부모라는 분들이 그렇게 괴롭혔던 아내 역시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아빠는 정말 많이 달라지셨다네요. 물론 저는 기억할 수 없는 시기의 일들이라 지금의 아빠 모습과 그때의 아빠가 매치가 잘 안 되지만요. 거기다 엄마는 자기를 그렇게 시집살이 시킨 할아버지에게조차 분가하고도 정말 잘해드렸어요. 없는 형편에도 꼬박꼬박 용돈도 보내드리고 거리가 머니 자주 찾아뵙지는 못해도 늘 안부전화도 잊지 않고 하셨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자란 큰아빠네와 작은아빠네는 더 이상 할아버지한테서 나올 돈이 크게 없다고 판단했는지 거의 신경을 안 쓰고 살았더래요. 이것도 할아버지가 하루는 술 드시고 내뱉은 말씀하셔서 알게 되었네요. 그때까지는 최소한 우리 아빠 엄마만큼은 챙겨드리고 있을 줄 알았거든요. 또 그래야 하고요. 거의 버린 자식처럼 자란 우리 아빠와 혹독한 시집살이를 겪은 우리 엄마도 이 정도로 챙겨드리는데 혜택이라는 혜택은 전부 받고 자란 큰아빠와 작은아빠는 더 잘해야 하잖아요. 그런데 정반대였던 겁니다. 용돈은커녕 할아버지가 궁금해서 먼저 전화하지 않으면 아예 전화도 안 했대요.
그러다 어느 설날 아침에 온 가족들이 모인 자리에서 할아버지가 폭탄 선언을 하셨는데 그건 바로 누구든 자기를 모시라는 말씀을 하신 거였죠. 당시 할아버지 연세가 73이셨거든요. 평소에 혼자 지내는 게 더 좋으시다며 나중에 때가 되면 요양원 가서 친구들이나 사귀다 조용히 떠나고 싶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셔서 다들 할아버지를 모시는 거에 대해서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요. 물론 저희 부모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갑자기 아들 셋 중에 한 명은 할아버지를 모셔야 하는 상황이 되니 다들 혼란에 빠졌죠. 제일 먼저 입을 연 건 바로 큰아빠였습니다. 우리 엄마에게 한번 모셔본 사람이 제일 편하지 않겠냐. 생활비는 조금씩 줄 테니 둘째가 모시는 게 좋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작은아빠 역시도 같은 생각이라고 맞장구를 쳤고 큰엄마와 작은엄마의 얼굴은 마치 십년감수를 한 듯한 표정이더라고요. 저는 속으로 부글부글 끓었지만 할아버지 앞이라 참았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가 니들끼리 의논해봐라 하시면서 자리를 비켜주자마자 저보다 더 빠르게 아빠가 나섰어요. 아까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 우리가 한번 모셨으니까 이제는 형이나 막내가 모시는 게 맞는 거 아니냐. 아버지가 형이랑 막내를 얼마나 챙겼는데 이제 와서 아무것도 못 받고 자란 나한테 또 떠넘기냐라고 따졌어요. 그리고 그렇게 형제들 간의 말싸움이 시작되었는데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아무런 결론도 못 내고 결국 다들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네요. 집으로 돌아와서 저도 부모님에게 이야기했어요. 나도 아빠랑 같은 생각이라고요. 거기다 할아버지 모셔야 한다고 하자마자 우리한테 떠넘기는 큰아빠가 괘씸해서라도 물러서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빠는 연신 엄마의 눈치를 보시는 듯 보였는데 정작 엄마는 생각이 많은 모양이더라고요. 아무 말도 없이 그렇게 며칠을 지내다가 엄마는 마침내 결심을 한 듯 아빠에게 우리가 모시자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당연히 노발대발하는 아빠에게 그 자존심 강한 아버님이 갑자기 자기 데리고 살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면 기력이 많이 약해지신 걸 아버님 스스로 느낀 거 아니냐고. 그러니 나중에 돌아가시고 후회하지 말고 우리가 모신다고 해라. 이렇게 말하는 엄마는 곧이어 거기다 아들이 셋이나 있음에도 무슨 떠맡기 싫은 짐짝처럼 서로 떠미는 상황만큼은 만들지 말아야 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되면 아버님이 얼마나 비참해지시겠냐 하며 눈물까지 보이셨고 아빠는 결국 엄마의 뜻을 받아들였네요. 그리고 할아버지에게 찾아가 둘째가 모시겠다 말씀을 드렸고요. 전화로 이 소식을 들은 큰아빠와 작은아빠는 마치 알터니가 빠진 사람처럼 안심을 하더래요. 아빠는 그런 형과 동생의 썩어빠진 인성에 또 한 번 화가 났지만 하루 이틀 그러는 것도 아니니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는데 할아버지께서 작은 방으로 엄마만 따로 부르더랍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따라 들어가 봤더니 할아버지는 장롱 깊숙이에서 뭔가를 꺼내서 엄마 손에 쥐어주더래요. 확인을 해보니 그것은 할아버지가 미리 공증까지 마친 유언장이었고 거기엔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모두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고 생각한 그 땅을 상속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사실 그 땅은 저희 가족이라면 누구나 아는 땅이에요. 작은 아빠가 사업한다고 난리칠 때 팔고 남은 땅이거든요. 평수로는 꽤 넓지만 사실 쓸모가 없는 땅이나 마찬가지라 시세도 거의 똥값으로 알고 있어서 아무도 신경을 안 썼죠. 그런데 몇 개월 전 선거가 끝나고 그 일대의 아파트 부지로 여러 땅들이 거주지역으로 용도 변경이 되었는데 딱 경계선에 할아버지 땅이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저야 땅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이번에 할아버지 땅 이야기를 듣고 두루두루 검색을 해서 알아보니 땅은 용도에 따라 시세가 천국과 지옥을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허다하다네요. 솔직히 처음에 할아버지에게 그 땅을 받았을 때 큰아빠와 작은아빠 모두 별 신경 안 쓰는 눈치였습니다. 물론 워낙 돈 욕심이 가득한 사람들이라 배 아파하는 기색은 좀 있긴 했지만 아빠가 그럼 땅 줄 테니 아버지 모실 거냐 한마디 하면 바로 깨갱했다는군요. 하지만 할아버지의 땅 가격을 듣고 난 저희 가족들은 정말 며칠 동안 밤에 잠이 안 올 정도로 극도의 흥분 상태로 지냈어요. 글쎄 그 땅 가격이 무려 8억이라고 하는 겁니다. 할아버지는 사실 애초부터 모두 다 계획을 세워두신 거였죠. 평생 지내보니 세 형제 중에 둘째한테 제일 못해줬는데도 불구하고 둘째와 둘째 며느리가 가장 착하고 자기한테 잘한다는 사실에 엄청나게 후회도 많이 하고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사셨답니다. 하지만 가진 건 쓸모없는 땅뿐이라 뭘 해주고 싶어도 해줄 게 없어 마음의 빚만 가득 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할아버지의 땅이 호재를 맞게 되자 바로 그 땅은 둘째를 줘야겠다 생각하셨대요. 하지만 그냥 주게 되면 첫째랑 셋째가 난리칠 게 불보듯 뻔하니 무조건 날 모셔라 하고 엄포를 놓으셨고 그렇게 되면 착하디 착한 둘째 내가 앞으로 나설 거라고 예상하셨던 거죠. 이미 변호사를 통해 공증까지 받아놓으셨더라고요. 몇 달 전에 말이죠. 그리고 할아버지는 한 달 정도 저희 집에서 지내시다가 도저히 답답해서 못 살겠다고 하시면서 요양원에 들어가셨습니다. 물론 시간 날 때마다 찾아뵙고 있고요. 할아버지도 저희 집에서 지내는 것보다 거기가 훨씬 편하다고 하시네요. 실제로 얼굴도 더 좋아지셨더라고요. 큰아빠와 작은아빠는 어떻게 됐냐고요? 안 그래도 할아버지가 저희 집에 계실 때 한번 찾아와서는 난리를 친 적이 있습니다. 그래도 명색이 자기 아버지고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된 후에도 그렇게 물심양면으로 밀어줬던 분인데도 돈 앞에서는 이성을 잃어버리더군요. 당장 땅값을 공평하게 나누라고 소리소리 지르는데 할아버지가 택도 없는 소리 말라며 쫓아내버리셨어요. 내가 아들 셋을 낳아서 뭐에 홀렸는지 첫째랑 셋째만 챙기면서 키웠는데 제일 신경 안 쓴 둘째만 제대로 컸고 나머지는 자식 농사 망쳤다고. 지금까지 애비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관심조차 없던 놈들이 이제 돈 좀 생겼다니까 다시 달라붙냐 하시며 얼마나 화를 내셨는지 몰라요.
옆에서 아빠도 형들은 지금까지 받은 걸로도 부족하냐. 그래서 지금 연세 많으신 아버지 앞에서 이 행패를 부리는 거냐 하시며 당장 안 나가면 경찰에 신고할 거라 했더니 투덜투덜 거리면서 나가더군요. 진짜 결혼해서 저런 자식들 낳을까봐 무섭더라고요. 아무튼 그 뒤로 완전히 소식이 끊어진 거 보니 이제는 포기한 듯 싶네요. 평생 안 봤으면 좋겠습니다. 할아버지의 유산인 그 땅을 어떻게 할지는 아직 정해진 게 없는 것 같아요. 아빠도 엄마도 똑같은 일상을 살고 계시거든요. 그래도 왠지 요즘에 집안에 활기가 도는 것이 뭔가 든든한 백이 생긴 것 같은 기분까지 드네요. 이게 바로 돈의 힘 아닐까요? 비록 돈 많다고 행복해지는 건 절대 아니지만 행복을 뻥튀기 시켜줄 수도 있는 게 또 돈이라는 생각도 드는 요즘입니다. 여기까지가 제 사연이었어요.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